안녕하세요, 쿠로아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아주 신박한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디아블로투의 물리 데미지는 여러 형태의 옵션을 종합적으로 반영하여 결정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무기 자체의 데미지와 그리고 증뎀 옵션, 거기에 몬스터의 라이프를 퍼센트로 깎는 강한 타격 옵션, 그리고 두 배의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치명적 공격 옵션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강한 타격 옵션과 치명적 타격 옵션은 스탯 창에는 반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얼마나 데미지가 들어갈까 이런 거는 감으로 알 수밖에 없는데요. 스탯 창에 반영되는 데미지는 순수 물리 데미지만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컨텐츠, 스탯 창으로 확인 가능한 디아블로투 최고의 물리 데미지, 쿠로아리가 한번 만들어보자 입니다. 어, 오늘의 실험 대상은 팔라딘 캐릭터이고요. 설명과 함께 사냥 영상까지 진행을 해볼 거라 어, 영상을 한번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아이템 소개부터 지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디아블로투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제가 일전에도 리뷰를 많이 했었던 워파이크가 있고요. 그리고 썬더마울이 있습니다. 어, 각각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팔라딘 캐릭터로 워파이크를 사용하면 최대 오 프레임의 질이 가능합니다. 예, 빠른 속도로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고요. 썬더마울 같은 경우는 최대 육 프레임입니다. 예, 워파이크보다는 조금 느리죠. 다만 워파이크에 비해서 약간의 데미지가 더 높습니다. 어, 오늘의 컨텐츠는 공격 속도라든지 강한 타격, 치명적 공격 이런 옵션들은 다 배제하고 스탯창의 데미지를 높이기 위해 세팅을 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썬더마울을 선택을 했습니다. 예, 썬더마울 중에서도 Ethereal은 일 점 오 배의 데미지가 붙기 때문에 Ethereal 무기를 선택을 했고요. 어, Ethereal 무기에서도 가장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거는 레어 무기입니다. 레어 무기는 최대 사백오십 증댐까지 붙을 수가 있고요. 여기에 이솥이 붙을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옵션에 에테 내외가 붙게 된다면, 어, 소켓 두 개 모두 옵눈작을 하면 오백오십 증댐까지 가능하겠죠. 허나 저도 에테 내외 무기를 써본 적이 있는데요. 일정 정도 사냥을 하게 되면, 어, 내구력이 닳기 때문에 내외가 붙더라도 일정 정도는 또 쉬어줘야 됩니다. 연속 사냥은 불가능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쪽 눈은 조드룬을 박는다 치고 최대 증댐 옵션은 오백 증댐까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무기는 정말 구하기도 힘들 뿐더러 비싸기도 엄청 비쌀 거고요. 근데 사실 쓸데가 없습니다. 네, 썬더마울 증댐이 높아도 뭐 극차딘 외에는 쓸데가 거의 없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무기는 기본적으로 십오 증댐이 붙어있는 지존재를 작을 한 증댐 으뜸 죽음의 숨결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기본 십오와 사백 증댐이 붙었기 때문에 사백십오 증댐이 되었고요.
양손 데미지를 살펴보면 이백오십이에서 천삼백구십 맥댐 정말 무시무시하죠. 다음은 투구입니다. 투구는 기본적으로 삼십 힘이 붙어있는 삼소 티아라인데요. 여기에 사십 증댐 구 힘 jewel을 총 세 개를 넣어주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 증댐 오십칠 힘이 되었습니다. 어, jewel 중에는 사십 증댐 십오 맥댐 jewel도 있습니다. 옵션만 놓고 보면 정말 높은 수치로 공격력을 증가시켜 줄 것인데요. 하지만 사십 증댐 십오 맥댐 jewel은 버그로 인해 수치가 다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증댐만 적용이 되고 맥댐은 적용이 안 되는 것인데요. 이것은 방어구에만 해당되는 사항으로 무기에 사십 증댐 십오 맥댐 jewel작을 하면 모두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지금 사십 증댐 구 힘 jewel작을 해주었는데 힘 같은 경우는 일 힘당 일 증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이십 증댐 오십칠 힘이지만 총 백칠십칠 증댐이라고 봐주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amulet입니다. Amulet은 제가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평소대로라면 치명적 공격이 있는 하이로드를 껴주었겠지만 오늘은 스탯창에 표시가 나게끔 해주어야 되기 때문에 이팔라, 민댐, 맥댐, 그리고 힘이 붙어있는 jewel을 선택했습니다. 이 모든 팔라딘 스킬 같은 경우는 주력 스킬로 사용할 질의 공격력을 올려줄 것이고요. 주력 공격 오라로 사용될 파낙티시즘의 증댐 오라도 더 높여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팔라딘 옵션이 붙어있는 아뮤를 찾았고요. 말 그대로 최소 데미지와 최대 데미지는 공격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힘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일 힘당 일 증댐이죠. 네, 여기에는 최대로 따져보면 구 민댐과 사 맥댐, 그리고 삼십 힘이 붙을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삼 맥댐과 이 힘이 빠진 이제 amulet을 구했는데요. 이 정도라도 정말 구하기 힘들 정도로 제가 원하는 옵션들이 다 들어있는 amulet을 겨우 구했습니다. 갑옷은 인내입니다. 평소 같으면은 용병 컨트롤이 가능한 수수께끼를 착용했을 텐데요. 어, 삼백 증댐이 붙어있는 인내를 껴주었습니다. 이것으로 스탯창의 데미지를 한층 더 높여줄 것이고요. 장갑은 unique 오우거 건틀렛입니다. 여기에는 최대 육십 증댐과 이십 힘이 붙을 수 있는데요. 힘은 곧 증댐이죠. 그렇기 때문에 장갑에서 팔십 증댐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벨트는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일 스킬이 붙어있는 스랩도 한번 차보고, 그리고 십 맥댐이 붙어있는 관통 벨트도 한번 차봤습니다. 하지만 삼십 힘이 붙어있는 힘 벨트가 가장 높은 데미지 증가폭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 힘이 붙어있는 벨트를 차주었네요. 링 같은 경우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민댐과 맥댐 그리고 힘이 붙어있는 링을 구해보았는데요. 어, 일반 레어 링에는 붙을 수 없는 일반 레어 링에는 붙을 수 없는 옵션이 crab ring에서는 가능했습니다. 구 민댐과 사 맥댐 그리고 이십사 힘인데요. 최대 이십오 힘까지 붙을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힘 일 빠지는 아까운 수치의 링을 하나 구해보았고요. 어, 일반적으로는 한쪽 링은 결빙안댐 옵션이 있는 레이븐을 착용했겠지만 오늘은 컨셉이 컨셉인 만큼 다른 한쪽 링도 데미지를 높여줄 수 있는 링을 착용했습니다. 다른 한쪽 링은 레어 링이고요. 팔 민뎀과 사 맥뎀 그리고 이십 힘이 붙어 있습니다. 레어 링에서는 일 민뎀이 빠지는 최고 옵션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쪽에 양쪽에 민맥뎀 전투링으로 착용을 해주었고요. 부츠는 배틀 부츠입니다. 배틀 부츠에는 기본적으로 십오에서 이십오 데미지 추가, 네, 십오 민뎀과 이십오 맥뎀이 들어가는 거죠. 거기에 십 힘이 붙어있기 때문에 십 퍼센트의 증뎀 효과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틀 부츠는 공격력을 최대로 올릴 수 있는 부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인벤토리도 보겠습니다. 삼 스킬 레벨과 이십 힘을 올려줄 수 있는 횃불이고요. 마찬가지로 일 모든 스킬과 이십 힘을 올려줄 수 있는 애니참입니다. 그랜드 참 같은 경우는 십사 맥뎀이 최대로 붙을 수 있는 수치입니다. 네, 맥뎀 참을 총 아홉 개를 넣어 주었고요. 그리고 스몰 참이 참 대박인데요. 스몰 참은 제가 예전에 한번 구해놓은 참이 있었는데 딱히 쓸데가 없어서 못 쓰던 참이 있었습니다. 어떤 참인지 궁금하시다고요? 보여드리면 사 맥뎀 이십 어레 참입니다. 네, 스몰 참에서는 최대 사 맥뎀까지 붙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최고의 데미지를 위해 이 참을 구해놨었는데요. 사실 여기에 라이프가 붙은 참이 효용성이 더 좋기 때문에 사 맥뎀 참은 쓰질 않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 제가 구하려고 알아봐도 파시는 분도 없고 구하시는 분도 없더라고요. 제가 가진 사 맥뎀 참은 총 일곱 개입니다. 그래서 사 맥 이십 어레 참을 일곱 개 넣어주었고요. 부족한 세 자리는 삼 맥 이십 어레 이십 피 참으로 세 자리를 넣어주었습니다. 네, 참도 참 빵빵하죠. 사 맥뎀에 십사 맥뎀. 네, 데미지로 최대한 꾸겨 넣었습니다. 이번에는 용병 세팅입니다. 용병은 기본적으로 마이트 용병입니다. 마이트 오라로 공격력을 높여줄 수가 있고요. 무기로 자존심을 선택했습니다. 장착 시 최대 이십 레벨의 Concentration 아우라가 적용되기 때문에 저의 공격력을 한층 더 높여줄 수가 있고요. 네, 에테 안다머리와 에테 셰크 인내를 추가적으로 넣어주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스킬 한번 볼 텐데요. 스킬은 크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될 겁니다. 첫 번째로는 질 스킬을 마스터한 질 팔라딘이고요. 그리고 좀 이따가 면제를 하나 먹고 차지를 마스터한 차지 팔라딘으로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 팔라딘의 경우는 주력 공격 스킬인 질, 그리고 질의 시너지 스킬인 Sacrifice를 각각 스무 개씩 찍어주었고요. 그리고 스킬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물리내성 몬스터를 만났을 때를 대비하여 Vengeance 역시 마스터를 해주었습니다. 공격 오라에서는 주력 공격 오라로 사용할 Fanaticism을 마스터해 주었고요. 찍는 것만으로도 공격 등급이 올라가는 Blessed Aim 역시 마스터를 해주었습니다.
네, 스킬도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이번에는 스탯입니다. 어, 스탯은 아직 안 찍어가지고 능력치가 남아있는데요. 어, 찍을 수 있는 능력치는 최대 오백오 개인데요. 이것을 모두 힘으로 이렇게 몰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힘은 다 증댐이죠. 총 칠백팔십구 증댐이 올라가겠네요. 지금 제가 질로 선택을 하고 다시 한번 스탯창을 보면 오천삼백이십구에서 이십구 케이 이만 구천의 데미지죠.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 지금 Fanaticism 아우라를 적용시켜주면 육천칠백이십일에서 삼십육 케이까지 나옵니다. 요것만도 엄청난 지금 수치죠. 하지만 지금 필드로 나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용병이 발현하는 Might 아우라와 Concentration 아우라는 아직 적용이 안 된 수치입니다. 네, 적용되면 데미지가 얼마나 더 올라갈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힘에 다 몰빵을 하다 보니까 라이프 수치가 팔백삼십구, 아마 콜트 함성을 받아도 천 정도밖에 안 될 건데요. 근접 캐릭인데 무슨 아마존 플레이 하듯이 정말 아슬아슬하게 플레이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항력도 지금 폭망이죠. 이 저항력으로 사냥이 가능할까요? 지금 헬 난이도인데 말이죠. 네, 정말 조심조심하면서 사냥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필드로 나가서 데미지의 증댐이 얼마나 더 적용이 될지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Might 아우라와 Concen 아우라가 적용이 됐습니다. 파낙 아우라도 보이고요. 이때 데미지는 예, 팔천오백육십일에서 사십육 케이, 사만 육천입니다. 물리 데미지가 사만 육천. 정말 미쳤죠? 근데 사냥이 가능할까요? 일단 카오스 생츄어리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액트 사 카오스 생츄어리로 이동했습니다. 어, 라이프가 정말 턱없이 부족한 수치이기 때문에 조심조심해서 사냥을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데미지는 지금 핵망치를 들고 있는 팔라딘인데요. 어, 공격 속도는 조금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질을 사용하더라도 말이죠. 최대한 좀 잡아보면서 천천히 천천히 잡아보도록 해, 해볼게요. 네, 근데 몬스터가 이제 이렇게 몰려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지금 그 저항력이 많이 낮죠? 혹시라도 원소 데미지 공격을 받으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지금 쫄깃쫄깃하네요. 라이프가 팍팍 반, 반씩 깎여 나가기 때문에 네, 조심조심해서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기 하필 또 독댐까지 들어왔네요. 제가 지금 포션이 많이 없기 때문에 포션을 좀 먹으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엄청난 데미지 수치지만 지금 치명적 공격 두 배의 이제 확률도 없고요. 어, 이제 무기 자체도 민댐이 좀 낮기 때문에 몬스터가 한 방에 안 죽는 모습도 보입니다. 지금 일 인방 솔플방인데요. 솔플방에서 막 강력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지 못하고 있네요. 그래도 제대로 맞으면 다 한 방에 죽긴 하죠.
예, 지금 아이템을 한번 먹어보고 싶지만 아쉽지만 그냥 버리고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대한 몰려있는 애들을 좀 분산시켜가지고 잡아봐야겠네요. 오늘은 사냥을 잘하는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센 데미지를 줄 수 있을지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워파이크 죽슴 이제 팔라딘을 세팅한 적이 있었는데요. 오 프레임의 질에 이제 강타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옵션들도 충족시켜가지고 좀 강력하게 만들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솔플방 디아블로를 네 방 만에 죽였었는데요. 과연 오늘의 이제 썬더마을 팔라딘은 디아블로를 몇 방에 죽일 수 있을지도 눈여겨봐 주시면 되겠네요. 예, 조심조심해서 지금 사냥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애들 다 한 방에 죽긴 하죠. 근데 좀 무섭습니다. 몬스터가 저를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또 하필 콜트 함성도 풀려서 라이프 지금 팔백 대 됐죠. 진짜 위험합니다. 예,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조심조심. 예, 함성도 한번 질러주고요. 이동은 이렇게 차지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도 좀 몰려있죠? 베놈로드 유인, 유인해서 이러니까 마치 이제 아이템 없을 때, 예, 아이템 없고 막 이럴 때 그 조심조심 하면서 사냥하게 되잖아요. 그게 이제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지금 아이템이 풀템이긴 하지만 네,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습니다. 예, 그래도 이제 무기 자체의 데미지가 워낙에 세기 때문에 라업이 한번 되면은 팍팍 차오르긴 합니다. 예, 생각보다 근데 사냥 정말 느리죠. 데미지는 정말 센데 사냥은 좀 느립니다. 어, 무섭네요. 이거 자꾸 죽을까봐 라이프 조금씩 깎여나가면은 거의 계속 반피씩 달아버리니까요. 포션 안 먹을 수도 없고요. 예, 디크리의 얼구 이거 참 이래서 세팅이 중요합니다. 예, 사냥이 이렇게 느려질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데미지 한번 근데 소개해드리면 데미지는 지금 사십육 케이까지 나옵니다. 어우, 요게 오블리언 나이트들이 공격력이 굉장히 센데 좀 조심조심 해봐야겠네요. 용병한테 또, 또 유인도 해보고, 용병 저기, 저기가 있죠? 또 위에 빨리 와! 예, 왔습니다. 조심조심 한 마리씩.
예, 이렇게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뭔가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공격 등급이 얼마였나요? 공격 등급이 구천삼백. 예, 둠나이트 상대로, 둠나이트 상대로 구십이 퍼센트고 죽음의 숨결에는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의 목표물의 방어가 있죠. 그러면 거의 뭐 무조건 맞아야 된다고 하는데 아까는 이상하게 좀 안 맞았습니다. 때려잡아주고 거의 다 이제 마무리가 됐네요. 디아블로까지 빨리 한번 잡아보고 싶습니다. 어어? <laughs> 지금도 풀렸죠? 라이프 한 삼백이라도 올려주고, 얘네가 불을 쏘기 때문에 제가 또 파이어 저항력이 낮죠? 파이어 저항력 삼십칠입니다. 쫄깃쫄깃. 아, <laughs> 안 돼! 네, 조심조심. 예, 중간중간 한 마리씩 이렇게 때려잡으면서 용병이 또 죽을 것 같기도 하네요. 빨리 좀 같이 도와줘야겠습니다. 네, 이렇게 초코너도 하나 나와주고요. 지금 이제 C를 열어주면 예, 됐습니다. 디아블로를 한번 때려서 잡아볼게요. 아, 제가 판악을 안 켜고 있었군요. 아, 판악을 안 켜도 아까 삼십육 케이까지 나왔었죠? 네, 삼십팔 케이네요. 얘는 판악을 켜고 디아블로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네, 약간 이제 맥댐 위주보다는 민댐도 좀 나왔던 것 같은데요. 데미지가 좀 세, 그래도 확실히 좀 데미지가 세긴 셌죠. 근데 워파이크 팔라딘보다는 한 대를 더 때렸습니다. 그만큼 효용성이 좀 낮아지네요. 이제 스탯창에 찍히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풀방으로는 굳이 넘어가진 않고요. 이대로 이제 마을에 가서 세팅을 좀 다시 하고 카오스 생추어리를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마을로 이동을 했고요. 창고에 가서 면제를 하나 먹어주고 세팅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능력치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힘을 다 찍어주고요. 이번엔 스킬에서 차지를 마스터를 해주겠습니다. 차지로 아주 몬스터를 죽여볼 건데요. 차지의 시너지 스킬은 비거와 마이트가 있죠. 예, 마이트 역시 마스터를 해주고요. 주력 공격 오라로 쓸 Fanaticism 마스터. 그리고 Blessed Aim 역시 스무 개를 찍어줄 거고요.
마지막으로 Vigor도 스무 개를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Vigor까지 찍어주면은 차지의, 차지의 공격력은 이제 풀 시너지를 받게 되는 거죠. 이번에는 왼쪽에 차지를 넣어주고 오른쪽에는 Fanaticism을 적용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지로 극차진이죠. 극차진의 데미지는 얼마나 나올까요? 예, 필드로 나와서 Might 아우라와 컨센 아우라를 적용받으면 차지의 데미지는 십이 케이에서 육십오 케이까지 나옵니다. 예, 물리 데미지가 육십오 케이입니다. 대단하죠? 어, 이 데미지는 얼마나 나올까요? 어, 차지는 사실 한 방 한 방 스킬이기 때문에 맞추기도 어렵고 근접해서 맞추면 데미지가 다 안 들어갑니다. 과연 어떨지 지금 카오스 생추어리 한번 사냥해 볼게요. 몬스터가 보이면 달려가서 한 방, 한 방. 예, 요렇게 때려주는 겁니다. 어, 재밌네요. 달려가서 한 방. 아, 제가 한 방에 안 죽었죠? 뭐 스턴도 맞고. 아까 질딘보다 더 재밌는데요, 이거. 아, 근데 좀 위험하긴 위험하죠. 또 달려가다가 몬스터 이렇게 뭉쳐있을 때 맞게 되면 위험하기 때문에 예, 뒤로 가 살짝 갔다가 때려주고, 예, 지금은 좀 헛방이 나기도 했습니다. 오, 이거 뭐, 뭐죠? 이거 팍팍팍. 라이프는 적은데 데미지를 많이 주는 거 보니까 그 액트 쓰리나 혹은 액트 파이브에 가면 그 뼈로 칼 들고 다니는 꼬맹이 있잖아요. 제 구독자 중에서 뼈글링이라고 이름을 붙여주신 분이 계셨는데 딱 그 느낌 같습니다. 엄청 데미지 센 애가 달려오는데 라이프는 별로 없죠. 콜트 함성 다시 한번 질러주고, 몬스터 어디 있나? 몬스터를 찾아가서, 어, 이거 재밌습니다. 이거 인기 있는 캐릭터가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극차딘인데 정말 미친 데미지의 극차딘이 돼버렸네요. 어, 이런 극차딘이라면 제가 아까 설명드린 레어, 에테 레어, 이제 썬더마울, 아이고 죽을 뻔했죠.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예, 레어 썬더마울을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조드룬을 굳이 박지 않더라도 내구성이 그렇게 많이 달지가 않을 거니까요. 에테 레어가 있는 썬더마울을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유니크 몬스터도 지금 한 방에 죽었죠? 어, 이거 재밌습니다. 몬스터 지정하기만, 지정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알아가서 차지를 맞춰주죠. 아까 질 팔라딘보다 더 이제 사냥 속도가 더 빠른 것 같은데요. 어, 좋습니다. 어, 재밌네요. 문제는 이제 쫄깃쫄깃하다는 게 문제인데 제가 죽을까봐. 어, 유니크 몬스터도 두 방만에 죽였고 재밌네요. 디아블로 과연 몇 방에 죽을까요?
이렇게 몰려있는 애들 위험하니까 외곽에 있는 애 한, 한 방씩 때리고 도망가고. 어이, 괜찮네요. 네, 팍팍팍팍. 아주 좋습니다. 이 차제도 라읍이 되죠? 라이프가 조금씩 차오르는 모습입니다. 예, 그래도 위험하니까 힐링 포션 좀 먹어주고요. 어, 엄청 몰려있네요. 이거 어떻게 죽이죠, 저거는? 큰일 났네. 네, 일단 외곽에 있는 애부터 이렇게 하나하나. 엄청 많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laughs> 아니, 재밌는데요, 근데? 어, 진짜 재밌네. 아, 용병 죽었죠? 용병이 죽었기 때문에 지금 데미지는 오십오 케이까지 떨어진 모습입니다. 제가 일단 여기 있는 애들을 다 죽여보고요. 용병을 좀 되살려 올게요. 아, 지금 물리내성이었나요? 아이고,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물리내성인지 보려고 하다가 물리내성 아니었던 것 같죠? 예. 라이프가 거의 다 이제 떨어졌는데 왜 안 죽죠? 민댐으로 맞아도 민댐도 꽤 데미지가 높은데. 아, 결국 <laughs> 죽었네요. 예, 지금 용병도 살려왔고요. 다시 한번 모험을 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조심조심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죽여나가면 그렇게 막 위험하진 않으니까요. 몰려있는 애들만 조심해서. 아, 그래도 무섭긴 무섭네요. 데미지가 팍팍 들어오니까. 어이, 또, 또 몰려있죠? 한 방 치고 빠져야 되는데 이거 예, 빠지기가 쉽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다 죽였죠? 이게 얼추 어떻게 어떻게 사냥이 좀 되는 모습입니다. 예, 여기서도 또 몰려있을 테니까 조심조심 한 마리씩 유인해 봐서요. 아, 용병 꼭, 꼭 저기 있네요. 지금 다시 왔습니다. 네, 이렇게 유인해서 예, 지금 저렇게 펑 터지는 것도 조심해야 되죠. 제가 저항력이 좀 많이 낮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조심스럽게 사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C를 좀 열러 가볼 거고요. C를 열면 이제 디아블로가 나오겠죠. 예, 이거 거의 그냥 저희 버스네요. 아니, 트럭이네요. 트럭. 갖다 박는 게 아주 장난 아닙니다. 어이구, 파이어 데미지 조심해야 되죠. 예, 유니크 몬스터도 한 방에 또 죽였고요. 기존에 좀 데미지가 달아 있었을까요? 워낙에 좀 어지러워가지고 제가 자세히 볼 수가 없었습니다. 예, 유니크 몬스터 지금은 한 방에 확실히 죽었죠? 너무 가까이 있으면은 차지 데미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잠깐 뺐다가, 아, 지금 차지 렉이죠? 차지 렉이 걸렸을 땐 무기를 한번 바꿔주면 차지 렉이 바로 풀립니다. 네, 지금 어떻게든 지금 디아블로까지 왔고요. 디아블로 한번 이제 잡아볼게요. 좀 멀리 있다가 한, 한 방 맞았나요? 예, 맞았죠? 두 방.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 불길로 그냥 돌진해버렸습니다. 아, 좀 다시, 다시 좀 <laughs> 다시 좀 살아올게요. 아유, 웃음이 나네요. 예, 지금 용병 살려서 다시 왔고요. 아까 세 방 정도 때렸나요? 두 방이었나요? 예, 디아블로 한번 다시 때려볼게요. 지금 맞았나요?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예, 데미지가 다는 거 봐서는 맞고 있는 것 같죠? 예, 오히려 차지로 죽이기가 더 힘드네요. 아이고, 예, 죽을 뻔했습니다. 지금 또 신의 컨트롤을 했죠. 디아블로 어디 갔죠? 예, 예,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지금 유니크도 두 개나 나와주었네요. 네, 스탯창에 보이는 데미지를 정말 최강으로 세팅해본 디아블로 투에서 가장 강력한 물리 데미지 팔라딘이었습니다. 예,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